안녕하세요, 세집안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키죠?
그죠 그죠.
저희가 왜 영상을 못 찍게 됐느냐?
그냥 뭐 일상애가 뭐 땡깡 부리고 하기 싫다고 하고.
일상이가 아이 뭔 유튜브야 그냥 놀자라고 해가지고.
그게 아니라 세현이도 대학교 다녀야 돼서 주말밖에 촬영을 못하게 되고 이제 재원이도 이제 조리학과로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세세 시간이 너무 안 맞았다. 그래가지고 영상을 계속 못 찍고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코너팀에서 나왔죠? 코너팀 <laughs> 하우스.
코너팀에서
아, 그게 아니라
너 코너팀 너 코너팀 탈퇴한 거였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코너팀 하우스에서 나왔어요. 이제 하우스가 이사를 가면서 저희가 또 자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어떻게 찍을 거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실 건데, 이제 저희가 노는 영상 이렇게 모일 때마다 영상을 찍을 거고, 여행 다 같이 노는 영상 이렇게 찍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 저희가 영상 주기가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꼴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왜 이렇게 모였나요? 오늘 대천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아 좋죠 좋죠. 아 지금 세현이가 여자 꼬신다고 꿈을 꾸는 거 봐요.
그러니까. 지금 꼬시자가 말하기 일상입니다, 여러분들.
아, 예.
아무튼 저희 한번 출발해 보시도록. 네? <laughs> 아, 아직도 발음이 안 고쳐졌네.
아 진짜 유튜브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자, 출발하시죠, 기사님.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저희 대천 가서 볼게요.
3 hours later.
저희가 드디어 대천에 도착했습니다.
맞습니다.
수영복도 갈아입었고 그러면 바로 바다로 가겠습니다. 달려 달려 달려! 제가 뭘 가져온 거야?
서핑보드. 남자의 상징 아이가.
미니미니하네. 근데 재원이 키만큼 미니미니하네.
딱 재원이 사이즈야, 재원이 사이즈.
자, 그럼 이 차가운 바다에 먼저 빠질 사람.
강남자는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로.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아, 이건 아니지. 사실 저희가 첫 번째 찍었는데 가위바위보 안 보여가지고 내가 1등 했는데.
아니 어쩌겠어요. 안 나온 걸.
강남자 득. 빡 없음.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오! 오, 잘하는데?
그다음 내가 간다.
오케이, 다음 세현이 간다고 하네요. 질 수 없지. 나도 간다.
재밌어?
재밌다. 너무 좋아.
<laughs> 와, 야 우리 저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와.
야, 저 서핑보드 몰래 저기다가 달아 올려놓은 다음에 갖고 있으면 되겠다.
<laughs> 아 이거 묶어놓으면 가는 거.
오! 오!
야 방금 개 사고 같았어. 으랴! 야, 나 씨. <laughs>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나 까치발 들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저희 몇 시까지 놀아요?
저요? 저 이제 배고프다 싶을 때까지?
오케이. 우리 오늘 저녁 뭐야?
하루 종일 날 수 있어.
야, 바다 왔는데 뭐 먹어야 돼? 조개지!
내가 이제 물놀이 다 끝나고 여기서 지금 모래 좀 닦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을 일으켰다.
아니! 어떻게 21살이 쪘다구로 놀 수 있지? 개쪽팔리다 진짜. 아! 어! 아이언맨이야! 어! 야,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남자 복싱 형님보다
뭐야, 너네 옷을 왜 이렇게 예쁘게 입었어? 오늘 뭐 하려고?
일상이 런팅하지?
아, 진짜?
어.
세현아, 여자 꼬실 준비 다 된 거야?
응? 아니, 나 안 꼬실 건데?
아, 여자가 널 꼬시는 거야?
그치.
아.
당연하지. 보여줘, 한번 일상.
일단 한번 보여줘봐, 소리.
여자 꼬시는 마술.
일단 세현이가 여자야.
오!
야, 소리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야, 소리 어디로 들어가? 와.
자, 그러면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가시죠.
오케이, 오늘 뭐 먹어요?
오늘은 조개구이입니다. 갑시다!
고!
저희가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저희 조개를 먹으러 왔어요. 다 무한리필.
아, 제가 흥정을 진짜 잘해가지고.
아유, 그러니까 우리 지나가는데 사장님이 그냥 가려고 하니까 막 오케이 음료수 뒤에 이러면서 다 계속 계속 해가지고 서비스.
이거 보세요. 서비스에 서비스. 서비스.
저희 이제 술을 먹게 되면 얼굴 벌써 빨개졌죠?
그죠.
사실 오기 전에 한 몇 잔 먹어서 저희 한 병 먹고 지금 찍는 건데
맞아. 이미 두 병째라서 지금.
<laughs> 무슨 조개인지 몰라요 사실.
맞아.
그냥 먹는 거예요. 그럼 저희 술 먹고 방에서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니네 너무 취한 거 아니야?
비틀거려. 아,
아니야.
왜 너무 비틀거려 지금.
아직 멀쩡해.
우리 야,
아,
저희가
얼굴에 너무 빨간 거 아니야?
원래 술 마시면 빨개져.
너도 빨개요. <laughs> 저희가 대천에서 다 놀고 그래서 다음날 아침이 되었네요.
우리 다 목소리가 왜 그래 지금 상태가.
술 먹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오늘은 여기까지.
아, 가면서 잠이나 자야겠다.
누가 자면 어떡해.
기사님, 우리 다 죽어요.
<laugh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